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안녕, 친구들. 우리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한 해를 잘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친구에게 못된 장난을 치거나 동생에게 나쁜 말을 한 점 용서하여 주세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하나님께 더욱 충성하고 하나님을 더욱 잘 믿는 어린이가 되도록 해주세요. 이제 중등부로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고 초등부로 새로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새롭게 마-, 다시 만나게 되는 친구들과 새롭게 만나게 되는 친구들과 선생님과 잘 지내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더욱 행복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아가페교회 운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말씀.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러브러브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히브리서 두 번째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는 어떠한 책인가 우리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는 언제 기록되었죠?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오신 이후 바로 주후 육십 년대 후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냐면, 자, 네로 황제가 핍박했던 해가 육십오 년 이후부터 핍박을 했는데요. 자, 칠십 년대에 바로 어떠한 일이 있었냐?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서 파괴가 됩니다. 자, 이렇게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바로 있었던 그 일인데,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서 파괴된 이야기는 히브리서는 없거든요. 그런데 바로 박해, 네로 황제의 박해에 의해서 유대 개종자들이 힘들어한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년대 후반, 육십오 년에 또 칠십 년 그 사이에 있는 후반대에 기록이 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자, 기록 대상은 누굴까요? 바로 유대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사람들, 그래서 유대 개종자들, 유대 그리스도인들, 이들을 위해서 쓴 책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위해서 왜 썼을까요? 기록 목적이 나오겠지요? 기록 목적은 바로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 당시에 네로 황제 너무나 큰 핍박이 있으니까 다시 과거의 옛날 종교로 유대교로 회귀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고요. 두 번째는 바로 가장 중요한 것. 정말 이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힘이고 능력이다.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이 예수님만이 진리고 최고다라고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히브리 기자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였고요. 세 번째는 그리스도교, 바로 기독교의 우월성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떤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바로 무엇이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특권을 주셨다. 그래서 대제사장 예수, 바로 예수님의 우월성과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 말씀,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져 있는 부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일 장에서부터 쭉 살펴보았는데, 자, 이번에는 육 장에서부터 남은 십삼 장까지 중에 우리가 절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까지, 육, 칠, 팔, 구 장까지 총 네 장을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십 장에서부터 십삼 장까지 네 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육 장에서부터 구 장까지, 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 뒤편에 나와 있는 그 각 장의 주제들을 좀 정리해서 나왔죠. 자, 여러분 육 장 핵심 단어 함께 살펴볼 텐데요. 육 장의 핵심 단어는 바로 신앙입니다. 신앙. 바로 기초신앙이 무엇인가? 진정한 신앙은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칠 장입니다. 칠 장은 왕입니다. 왕. 어떠한 왕인가는 좀 이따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요. 팔 장 핵심 단어는 언약. 구 장의 핵심 단어는 성소입니다. 이렇게 신앙, 왕, 언약, 성소 이 네 가지의 핵심 단어를 가지고 육 장에서부터 구 장까지 이미 성경으로 함께 복습하고 또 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히브리서 두 번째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까지 해서 이 네 개의 장을 함께 우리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핵심 단어 있었죠? 우리가 육 장 어떤 장이었죠? 핵심 단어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어떤 거 중요하냐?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세워져야 되거든요. 그 반석은 말씀이고 믿음의 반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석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신앙이고요.
기초신앙이 반석 위에 세워져야 돼요. 그러면서 이 신앙 위에 우리가 뭐예요? 성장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품으로 갈 수 있도록 성장이 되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육 장에 보면 누구의 신앙이 그러면 기록되어 있느냐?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말씀의 반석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뭐냐? 내가 너를 복되고 복되고 복되게 해주겠다. 너의 자손을 번창케 해주겠다. 너를 언약의 주인공이 되게 해주겠다라고 해서 이 신앙, 믿음을 갖고 나를 바라보아라 라고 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인내할 수 없는 중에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 신앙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늘 걸어가고 성장해 가면서 결국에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로 너희 신앙을 잘 지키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성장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상, 약속을 너희들이 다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히브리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육 장은 신앙. 자, 칠 장입니다. 칠 장의 핵심 단어는 무엇이었죠? 우리 친구들? 칠 장은 바로 왕입니다. 그러니까 왕이니까 왕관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통일왕국 시대도 이렇게 그렸었죠? 자, 왕관입니다. 자, 이렇게 왕관이 있는데, 자, 이 원 하나하나에 뭐라고 쓰냐? 여기에는 의의 왕. 두 번째 동그라미에는 살렘이라고 써요. 살렘입니다. 자, 세 번째 동그라미에는 바로 평강이라고 씁니다. 평강. 자, 지금 글씨 보이나요? 의의 왕, 살렘 왕, 평강 왕. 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히브리 기자는 바로 그분 장차 오실 텐데, 그리고 오셨고 이 예수님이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가? 그분은 의의 왕, 살렘 왕, 평강의 왕이다 라고 해요. 자, 의의 왕은 알겠죠? 그리고 평강이란 단어도 알아요. 그럼 살렘 왕, 살렘의 왕이 무슨 말일까? 여러분 구약에 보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데리고, 자, 자 조카 롯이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자기의 어 이제 군인들을 데리고 가서 조카 롯을 구출해 옵니다. 그때 바로 이 아브라함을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맞이했던 제사장이 있는데 바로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이 있어요. 누구라고요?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이 이 아브라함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이라는 이 제사장, 이, 이 왕의 역할을 하면서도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멜기세덱 이 사람에게 십일조를 자원해서 드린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멜기세덱은 바로 누구냐라고 했을 때, 자, 이 사람이 어디서 나왔는지 또 어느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지는 성경에서는 소개하고 있지는 않아요. 단, 단순히 바로 이때 살렘 왕, 살렘 왕이라고 말하는데 이 살렘이라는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왕이면서 제사장 역할을 두 개를 동시에 했어요. 왕과 제사장 역할을 동시에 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멜기세덱이에요. 자, 이 사람에 대해서 자료는 성경에 많지 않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우리 아가페교회의 신학적인 토대는 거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살렘이라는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면서 제사장, 바로 이분은 나중에 다시 오게 될 바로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예고편으로 나타내고 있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의의 왕, 바로 이런 왕과 제사장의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살렘의 왕이고, 예수님은 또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는 평강의 왕으로 오신 분이다. 바로 너희들이 그 예수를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게 바로 몇 장이에요? 칠 장이에요. 그래서 칠 장의 핵심 단어는 왕입니다. 왕. 그렇죠? 왕이에요. 자, 그럼 팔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팔 장. 팔 장은 바로 무엇이냐면 핵심 단어가 언약입니다. 우리 친구들 언약할 때 어떻게 하죠? 너, 다른 친구들 약속할 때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그리냐라고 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 손, 새끼손가락을 그리면 돼요. 이렇게 S자로 그리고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새끼손가락. 그렇죠? 엄지 세 개의 손 접어 있는 거고 새끼손가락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언약입니다. 언약. 자, 언약. 옛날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언약이 있어요. 첫 번째 언약은 바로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언약은 율법이에요. 율법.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을 지키며 살았죠. 십계명이라던가 그 밖에 여러 가지 십계명에서 파생되어진 여러 가지 율법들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근데 율법은 유익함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우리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줘요. 그래서 그 너희들이 이것은 죄야 라고 하는 것들을 딱 지정해 주지요. 그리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율법의 한계는 바로 무엇이냐? 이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지만 율법을 따르고 지킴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언약, 두 번째 언약을 주셨는데 그 언약이 바로 누구냐? 새 언약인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 언약, 예수를 믿으면 율법적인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이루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제는 율법의 언약으로 끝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해서 세 번, 이 팔 장은 언약입니다. 그렇죠? 너무나 중요한 거죠. 자, 구 장 마지막입니다. 자, 구 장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목사님이 이제 구 장의 핵심 단어는 우리가 성소였어요. 성소. 그렇죠? 성소가 뭐냐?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에요. 거룩한 장소. 자, 그렇다면 거룩한 장소 목사님이 뭘 그리죠? 어, 교회를 그리네요. 자, 교회를 그리는데 이 교회 여기에 뭐가 있냐? 교회에 들어가는 것. 그 당시에 사람들은 거룩한 장소, 제사를 드리는 그 장소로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성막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뭐예요? 짐승의 피를 뿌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그것을 바로 성소라고 하죠. 그런데 그 성소 안에 가장 가장 깨끗하고 지극히 높은 그러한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가 있었는데 그 장소를 지성소라고 했어요. 성소와 지성소에 있는 지성소 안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지정해 놓으신 것들이 많았죠. 그런데 이런 징서, 어, 성소와 지성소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성소와 지성소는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여러 제사장들, 그리고 성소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같이 들어갈 수 있지만 문제는 뭐냐? 지성소는 지성소, 자, 지성소. 이 지성소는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냐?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바로 대제사장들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전체의 주제가 뭐라고 그랬죠? 대제사장 예수잖아요. 자, 히브리 전체의 주제에 대제사장 이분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예수님 아니면은 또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제사장들이 있잖아요. 그분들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갔어요. 일 년에 한 번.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지성소, 하나님만을 만날 수 있는 구별된 대제사장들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이곳에 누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들어가서 누구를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그래서 성소. 누구 때문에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 일 장에서부터 구 장까지 보시면 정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새 언약을 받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네 유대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 믿고 변, 이제 개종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자꾸 로마의 압제에서 그들이 도망가고 예수 믿는 거를 다시 취소하려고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말아라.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러므로 끝까지 확신을 가지고 예수라는 그분의 위대함, 탁월함, 기독교의 강력한 그 구원을 너희들이 빼앗기지 말아라 라고 히브리 기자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구 장까지 함께 살펴보았고요. 다음 주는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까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일 장에서부터 오늘 구 장까지 내용들 머리에 잘 저장해 놓으시고 이 내용들 복습하고 또 복습해서 항상 우리 친구들이 걸어다니는 워킹 바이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위대함과 탁월함을 잘 알려줄 수 있는 우리 러브러브 친구들이 다 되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러브러브 친구들이 오늘 어, 우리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함을 그리고 탁월하심을 오늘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이 예수 그리스도, 진정으로 모든 율법을 완성시키시고 새 언약의 주인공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성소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놀라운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이 이렇게 엄청난 일이고 놀랍고 위대한 일임을 우리가 오늘 히브리서를 통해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많은 친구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예수님을 우리의 가슴에 깊이 모시고 주님과 함께 가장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러브러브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 주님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순종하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 걸어가신 사랑에 십자가를 그려봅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주님 닮아갈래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함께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훈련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지속적으로 세움으로 세계복음화의 이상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안녕!